준설차란 무엇일까요? 준설차는 커다란 청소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게다가 물과 슬러지도 빨아들일 수 있죠. 준설차의 크기는 보통 레미콘만 하다고 설명하지만 레미콘보다 더 긴 차도 있습니다. 준설차의 성능. 준설차의 진공도를 순항 중인 비행기 문을 열었을 때의 압력으로 예를 들면 항공기는 상공 팔에서 십이 킬로미터에서 순항합니다. 준설차로 진공을 만들면 상공 약 십팔 킬로미터에서 느낄 수 있는 압력과 같습니다. 더 쉽게 준설차의 흡입력은 청소기 약 천 대 수준입니다. 준설차의 용도. 사람이 삽질하기엔 양이 너무 많을 때, 작업 공간이 좁거나 지하 깊은 곳에 있을 때 준설차를 사용하면 빠르고 간편합니다. 준설차 투입 사례. 많은 양의 슬러지 준설. 화학공장의 지하 집수조 준설. 촉매, 활성탄, 철가루 준설.